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가족 식사시간 그려볼게요. 우리 가족하고 식탁을 그려야 되겠죠. 그러면은 사람이랑 식탁 뭘 먼저 그릴까요? 그쵸? 아무래도 식탁을 먼저 그려놓는 게 좋겠죠. 그런데 식탁을 가운데다 그리는 친구들 많아요. 이렇게 그려놓으면 이쪽에 앉은 사람을 이렇게 조그맣게 그릴 수밖에 없어요. 식탁을 그릴 때 가장 밑에다 그려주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식탁을 요쯤에다가 그려볼게요. 식탁은 원근법으로 그려요. 먼저 두께를 그려줄게요. 두께는요, 여기쯤 그려볼게요. 너무 진하게 할 필요는 없죠. 어차피 지워야 되니까 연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식탁이 이제 이렇게 모아져요. 여러분, 식탁을 작게 그리는 친구들 되게 많은데요. 식탁이 너무 작아지면 좀 시시한 그림이 되거든요. 크게 그려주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쯤이라고 생각하고 다 그리지 않을게요. 여기다가 뭐 맛있는 거, 음식 같은 거 그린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식탁의 다리를 그릴게요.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사각 테이블 그렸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사람을 그려볼게요. 여기 먼저 여기쯤에다가 얼굴을 그릴게요. 너무 작게 그리면 되게 시시한 그림이 되거든요. 큼직하게 그려주세요. 귀를 그려요. 머리를 그릴게요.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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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하고 만나요. 뾰족 해서 귀하고 만나요. 앞머리가 됐으면 윗머리 해줄게요. 얼굴보다 조금 크게 볼록한 느낌 그려요. 요렇게 됐으면 목을 먼저 그려놓을까요? 아래로 볼록 네크라인을 그리고요. 얼굴 그릴게요. 먼저 코를 먼저 그려서 중심을 잡아주고요. 반달입 그렸으면 눈을 조금 아래쪽에다가 그릴게요. 약간 고개를 숙였을 때 귀보다 아래쪽에 그려요.
그럼 여기다가 몸을 그릴게요. 여기 네크라인에서 내려와요. 네크라인에서 내려와요. 이쪽에 손을 이렇게 그릴 거여서 여기는 조금만 띄워 볼게요. 그러면 팔이 여기 식탁으로 오게 그려볼게요. 사실은 우리 팔이 굉장히 길어요. 실제로. 반대쪽은 이렇게 배 쪽으로 해볼게요. 동그랗게 해서 너무 팔이 각지지 않게 그려요. 손을 엄지 그려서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기 나머지를 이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바지일 수도 있고 치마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앉아있는 사람이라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오면 서 있는 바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바깥으로 볼록하게 그려요. 볼록하게, 볼록하게. 여기 나중에 마저 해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남자 사람을 그렸는데요. 만약에 여자 사람을 그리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서 바로 여자 사람 그릴 수 있어요. 남자가 여자로 변신하는 거 보세요. 여기 위쪽으로 이렇게 묶은 끈 이렇게 그리고요. <laughs> 그 다음에 머리를 여기서 이렇게 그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기. 금방 여자가 됐죠? <laughs> 됐으면 이제 여기서 식탁을 그려줄게요. 여기 사람 앞에 식탁을 먼저 두께를 그려요. 여러분, 식탁을 조그맣게 요만하게 그리면 되게 그림이 시시해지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크게 그리는 게 좋겠어요. 너무 크다 싶을 정도로 그려야 멀리서 보면 그게 맞아요. 너무 작게 그리면 시시한 그림 됩니다. 요렇게 여기다가 식탁을 그릴게요. 식탁이 너무 많이 올라가도 안 되죠. 적당히만 원근법으로 모아지게 그려요. 여기서 만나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따 이제 맛있는 거 그리면 되고요. 이제 이쪽으로 엄마를 그려볼까요? 그러면 또 이제 엄마 아빠 의자가 있으니까 대략 여기까지 나는 의자를 그려야지. 요렇게 자세히는 안 그려도 되고요. 이렇게 적당하게 요렇게 니은자 요렇게 의자를 그리고 사람을 그려볼게요. 의자를 먼저 그려놓으면 사람이랑 이 의자랑 이 엉덩이 맞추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사람 먼저 그리는 것도 좋겠어요. 얼굴 그려볼게요. 이마에서 볼록, 볼에서 볼록. 여기에 코가 있고요. 귀는 어디쯤에 있냐면 여기에 눈이 있으니까 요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앞머리를 그릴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자, 코 그렸으니까 입을 그려요. 눈, 눈썹. 자, 여러분 엄마 머리 그리는 게 좀 어렵거든요. 보통 친구들이 엄마 머리를 이렇게 묶은 머리 그리기도 하고 하는데 그렇게 그리면 엄마 같은 느낌은 아니고 언니 같은 느낌이겠죠. 그래서요, 엄마 머리 그리는 거 보세요. 요렇게 해서 뒤로 요렇게 가게 머리를 해주세요. 물음표의 반대 방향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앞머리를 볼록하게 그려서요. 여기 뒷꼭지에서 볼록해졌다가 다시 한번 볼록. 너무 얘가 꼬불꼬불하면 되게 어색해요. 적당히만 해주세요. 볼록볼록한 느낌? 이렇게 하면 엄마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목을 그릴 때는 아래쪽은 내려오고 뒤쪽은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비슷한, 그러니까 비스듬한 방향으로 그려요. 이제 엄마 몸을 그릴게요. 공간이 많지가 않죠. 너무 뒤로 갔나요? 자, 이렇게 앉아있을 때 여러분, 이렇게 옆모습은 앞모습보다 조금 날씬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뒤쪽이 조금 옷이 늘어난 느낌으로 그려보세요. 조금 늘어난 느낌. 여기는 팔을 그릴 거고요. 이쪽 팔을 그려볼게요. 어깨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저쪽 팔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위로 올라가 볼게요. 너무 나란히 하는 것보다는 조금 바꿔서 엄지 그렸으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뭔가 이야기하면서 먹는 것 같은 느낌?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이제 엄마 치마를 그리는데 엉덩 먼저 그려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따라갈게요. 자, 요렇게 해서 너무 각지지 않게 엄마를 치마로 그려볼게요. 요렇게. 너무 너무 올라갔나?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다리가 내려올 것 같아요. 여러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요럴 때 좀 어려우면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연필로 따라가서 여기는 이제 다리 저쪽에 이렇게 다리 어려우면 이렇게 먼저 연필로 그려보고 해도 좋겠죠. 다리를 양말을 신었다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이런 게 막상 그릴 때 은근히 어렵죠. 이게 잘 맞추는 게 좀 어렵죠. 의자는 좀 나중에 그리고요. 이제 아빠를 그려볼게요. 아빠의 옆모습, 이마에서 볼록, 볼에서 볼록 그려서요. 이렇게 코, 입, 눈. 아빠 눈썹은 이렇게 진하게 그려줘도 좋아요. 아빠 같은 느낌은 이렇게. <laughs> 따가운 <laughs> 수염? <laughs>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가르마가 있다면 요럴 수도 있고요. 요렇게 뒷머리를 요렇게 올라가서요. 볼록하게 그려요. 아, 공간 부족. 의자 못 그리겠다.
여기다 손 그릴게요. 엄지 그렸으면 하나, 둘, 셋, 넷. 아빠 손은 더 크게. 그 다음에 여기서 팔을 이렇게 뻗을게요. 많이 움직이는 느낌. 엄지 그려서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조금 겹치는 거 괜찮아요? 여기는 이어주고요. 여기 이제 여기 바지를 엉덩부터 그려요. 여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다리의 두께를요, 조금 통통하게 그려요. 너무 날씬하지 않게. 요렇게 그려요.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좀 어색하죠? 요렇게 해서 뒷주머니가 있다면 요렇게, 여기는 바지를 입었다면 요런 느낌 해줘도 되고요. 요런 게 조금 어렵죠. 너무 같이 나란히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 또 여기 다리에서 좀 어렵다면 여기서 요렇게 따라가 보세요. 여기가 무릎이라면 요렇게 따라가 보면 느낌을 알겠죠. 요렇게 여기서는 요렇게 내려왔다면 여기쯤에 있겠네요. 여기서 요렇게 요 정도만 그릴게요. 여기 보이는 데만 그리면 되죠. 이렇게 되나요? 요렇게만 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또 <laughs> 의자를 그려야 되잖아요. 의자를 여기 니은자로 표시해 놨으니까 요거를 두께를 그려줄게요. 여기서 이렇게 의자를 두께 먼저 그려요. 의자의 두께를 여기서 약간 이렇게 바깥으로 내려올수록 약간 모아지는 느낌으로 그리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됐으면 내려오면서 모아지게, 내려오면서 모아지게. 여기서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됩니다. 여기 의자를 다 못 그려서 아쉽네요. 됐으면 여기서 이제 의자를 그릴게요. 이렇게 엉덩이 닿는데 이렇게 하고 다리를 약간 바깥으로 의자가 이렇게 되면 더 좋아요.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갈 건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렵다 어렵다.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여기는 앉는 데고 여기는 등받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릴게요. 여기랑 안 맞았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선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뒤에 의자를 못 그려서 좀 아쉽긴 해요. 그러면 여기 어린이 또 발이 있었겠네요. 그쵸? 발을 어떻게 그려볼까요? 발만 이렇게 보인다고 할게요. 이렇게 뭔가에 있을 때 좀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조금 어렵죠. 이렇게 그냥 할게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는 이제 여기 맛있는 거를 조금 이따 그리고요. 저 뒤쪽으로 연필로 여기서부터 한번 싱크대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시작해서 싱크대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쪽은 이렇게 해서 비스듬하게 해주면 공간이 나누어졌죠. 이렇게 공간 나누기가 됐어요. 됐으면 여기다 이제 싱크대를 그려요. 여기까지 이제 싱크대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어렵죠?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여기 위 상판 여기까지 있겠죠. 이렇게. 이쪽에서는 여기쯤 나누어서 서랍을 그릴게요. 요 안에다가 서랍에 벽돌 모양 서랍을 이렇게 네모 네모 네모를 그려요. 요 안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 손잡이, 손잡이. 여기는 요렇게 해서 내려올게요. 여기서 요렇게 내려와요. 그러면 요 밑에 오븐 같은 손잡이가 또 있잖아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연필이나 연한색으로 한번 연습을 살짝 하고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공간 나누기를 할게요. 요렇게 이쪽으로 왔다고 하고, 여기는 싱크대.
여기가 이제 싱크대에 그거 윗면 여기서 이렇게 가요. 이런 게 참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싱크대에 요 위에 대리석으로 된 이런 상판들 있잖아요. 요렇게 해주고 이쪽에는 요 라인을 따라가면서 작은 네모를 그려요. 천천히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 그리고요. 그냥 이렇게 요런 사다리꼴, 가스레인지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그려주고요. 우리 집에는 뭐 가스레인지가 아니고 뭐 전기 그릴이어도 그려줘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가스레인지 느낌? 여기까지가 이제 그다음 여기 손잡이를 뒤에 싱크대까지 그렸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맛있는 것만 그리면 밑그림은 여기는 좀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뭘 맛있는 걸 먹고 있을까요? <laughs> 맛있는 건 크게 그립니다. 조그맣게 그리면 맛이 없어 보인다요? 이렇게 최대한 크게. 여기 이제 맛있는 게 있었어요. 뭘 같아요, 여러분? 뭘까요? <laughs> 볶음밥이라고 할까요? 볶음밥을 이렇게 볶아서 각자의 밥그릇에 담아서 먹을 건데요. 여기 이 동그라미를 그릴 때는 옆으로 넓은 동그라미를 그려요. 여기까지 보글보글, 여기 보글보글, 여기 보글보글.
이제 <laughs> 먹으려면 손에 뭐가 있어야 되겠죠. 요런 게 되게 어려운데요. 그냥 대충 요렇게 그려요. 요렇게. 꼭 막 이렇게 먹는 거 그릴 때 우리 친구들이 꼭 숟가락이 입에 닿은 걸 그리려고 애를 쓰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엄마도 젓가락 같은 거 여러분 그려도 되고요. 네. 그러면 드로잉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이제 요거를 예쁘게 멋있게 입체감 나게 색칠하는 방법 같이 배워보기로 해요. 시청 감사합니다.